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자, 오늘 시장 결정적인 갈림길에 들어섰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움직였고요. 누군가는 아직도 망설이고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이 타이밍 그냥 반등이냐 진짜 시작이냐, 자, 이걸 구분을 못하면은 이번 파동도 놓치게 됩니다. 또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이런 차트, 점점 살아나는 고래들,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막 터져나온 발표까지, 자, 지금이 바로 단순 반응이 아니라 선택을 해야 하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공유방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방은 단순한 정보방이 아니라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피보나치부터 실전 차트까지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공간이에요. 특히 엑스알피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시장에서는 정보를 몇 분 먼저 받느냐, 어떻게 정리된 걸 보느냐가 수익률을 바꾸는 핵심이죠. 자, 공유방에서는 주요 코인 이슈, 고래 움직임, 강세 신호 등을 핵심 요약과 실시간 분석 형태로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 전자책도 제공이 되는데 그냥 이론만 나열된 게 아니라 어, 지지선, 추세선, 알에스아이, 피보나치까지 실전 위주로 정리된 내용이라 초보자도 어, 따라하기 쉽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 공유방을 클릭한 후에 전화번호와 알고 싶은 코인 정보만 입력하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어, 링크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전자책도 함께 제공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기사로 돌아가세요. 자, 현재 엑스알피 가격은 삼천백팔십육 원, 전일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지금 상승을 하면서 천천히 하지만 의미 있는 그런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눈에 띄는 건 단순한 가격 변화가 아니라 거래량이 고르게 유지가 되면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선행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자, 비트코인이 상승으로 전환되면서 전체 알트코인 시장들도 어, 상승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단순한 테크니컬 반등이 아니라 고래들의 확신이 있는 선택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신호일 수가 있죠. 자, heatmap을 보면은 alt 전반이 상승세로 전환하기 시작했는데 엑스알피도 유독 붉게 물들어 있는 상태죠. 자, 그리고 이게 단지 반짝 상승이 아니라는 근거, 바로 고래 포지션 데이터에서 확인이 됩니다. 바이낸스와 오케이엑스 기준으로 롱 비율이 계좌당 이 점 육 배에서 삼 점 이 배, 특히 top trader들의 비율은 무려 삼 점 영에서 삼 점 영칠 배 이상입니다. 거기다가 포지션 규모 기준으로 보면은 한 계좌에서 잡고 있는 엑스알피 물량 자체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도 포착이 되고 있죠. 자, 이건 한마디로 이미 방향을 정하고 들어온 자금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들이 왜 들어왔는지, 지금 어디까지 끌어들일 생각인지, 자, 혼자서 데이터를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해석하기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을 저희는 실시간으로 어, 분석을 해서 바로 전략으로 바꿔드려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삼천이백 원을 돌파할 듯 말 듯 상황에서 손절은 어디까지 봐야 하는지, 다음 목표가는 어딘지, 자, 그냥 들고 있어도 되는 타이밍인지, 자, 이런 질문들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공유방에서 바로 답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흐름 혼자서 지나치면 그냥 스쳐가는 반등으로 끝날 수도 있는데, 하지만 흐름을 읽는 사람은 이 타이밍을 기회로 바꾸는 겁니다.
자, 이제 기사로 돌아와서, 자, 여러분 오늘 나온 이 기사 단순히 한 기업의 선택이라 보기엔 너무 큽니다. 자, 영국계 신재생 에너지 기업 VivoPower가 무려 일억 이천백만 달러, 자, 우리 돈으로 천육백사십억 원 규모의 자금을 조달해서 엑스알피를 준비금으로 보유하겠다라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투자가 아니라 이건 아예 기업 운영의 기반 통화로 엑스알피를 채택하겠다라는 선언이죠. 즉 엑스알피를 달러 대신 회사 금고에 넣겠다라는 구조인데, 자, 이 흐름이 중요한 이유는 어, 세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 엑스알피에 대해서 제도적인 신뢰가 생겼다는 증거. 자, 엑스알피는 여전히 미국 에스이씨와의 소송 여파가 일부 남아있지만 글로벌 기업들이 이렇게 대규모 준비금으로 채택하기 시작했다는 건 제도적 리스크 해소가 거의 마무리 수순에 들어갔다는 신호죠. 자, 거기에 재무 트렌드의 방향성 변화가 있습니다. 자, 이전까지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기관의 보관용 자산으로만 취급받았다면은 이제 엑스알피 같은 실사용 기반 자산이 준비금 중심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자, 이 말은 결국 보유해서 수익을 보는 자산, 자, 여기서 활용하면서 키우는 자산으로 시장의 시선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자, 거기에 현재 미국 내부에서 씨비디씨 반대, 달러 약세 압력, 그리고 빅테크 세금 강화 같은 이슈가 터지면서 글로벌 기업들이 달러 외에 자산을 찾고 있습니다. 자, 이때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엑스알피라는 점에서 어, VivoPower의 이번 선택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트렌드의 시작점일 수가 있죠. 자, 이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지금 우리가 왜 실시간 heatmap과 고래의 흐름을 같이 봐야 하는지 이제 이해되시죠? 자, 가격은 흔들릴 수 있어요. 자, 펀더멘탈이 강하게 고정이 되는 순간이 바로 이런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기사인데, 자, 지금 미국 시황이 심상치 않죠. 트럼프 대통령이 대유럽 관세 부과 명령이 미국 연방법원에서 제동을 걸었습니다. 자, 근데 거기에 엔비디아의 실적이 시장 예상을 훌쩍 뛰어넘으면서 다우존스 선물이 수직 상승한 상태인데, 자, 처음 듣기에는 주식 시장 얘기네 이렇게 넘기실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이 뉴스가 그냥 증시 이슈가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특히 엑스알피와 관련해서 상황을 완전히 뒤흔드는 전환점이죠. 자, 트럼프 관세 부과가 막혔다는 건 단순한 외교 뉴스가 아니라 시장 전체가 느끼는 불확실성 하나가 사라졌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런 불확실성이 줄어드는 순간 그동안 숨어있던 자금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죠. 기관, 고래, 대형 트레이더들. 자, 절대 내일 오를 자산을 오늘 사지 않습니다. 자, 리스크가 해소되는 바로 그 순간 방향을 먼저 잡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자금은 엑스알피를 포함한 글로벌 결제형 코인들, 즉 실용성이 입증된 코인으로 모이고 있는 거죠. 자, 거기에 이 엔비디아의 실적은 그냥 수치가 좋은 게 아니라 시장 전체에 강력한 시그널을 던졌어요. 자, 이제 다시 성장 섹터로 돈이 흘러간다. 자, 이 메시지가 왜 중요하냐? 에이아이와 디지털 인프라 투자 확대는 곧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의 확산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중심엔 누가 있냐? 바로 엑스알피가 가장 강력한 후보 중 하나라는 거죠.
자, 거기에 지금처럼 대외 변수들이 빠르게 바뀌고 기관 자금이 아, 한쪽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시장은 한 가지 자산에 몰빵하지 않습니다. 리스크 분산과 함께 안정성과 활용성 그리고 가격 메리트가 있는 자산이 선택을 받는 거예요. 자, 비트코인은 이미 많이 올라 있고요. 이더리움은 수수료 구조와 이티에프 기대감이 변수인데 엑스알피는 지금이 가장 타이밍이 좋고요. 부담도 낮고 호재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뉴스 같은 경우는 엑스알피에 길을 열어주는 뉴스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은 게, 가격만 보면은 자, 삼천이백 원대 수준에서도 아직 낮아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장 숫자가 아니라 기회가 터지는 지점을 먼저 잡는 구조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시장은 어떤 식으로 움직일까? 자, 우선, 어, 삼천이백십오 원. 자, 이거를 확실하게 돌파하고 올라간다. 자, 그러면 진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흐름이에요. 자, 그럴 때는 삼천사백 원 이상까지도 빠르게 열릴 수가 있어요. 자, 거기에 계속해서 삼천이백십오 원에서 부딪히면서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는다. 자, 이거는 조정이 한 번 더 올 수도 있는 그런 박스권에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 안에서 움직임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겠죠. 자, 혹시라도 지금 지지선인 삼천백육십 원이 깨진다. 자, 그때는 경고예요. 자, 순식간에 삼천백 원대 초반, 심하면 이천구백구십 원대까지 눌림이 나올 수 있죠. 자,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 오르고 있어서 좋은 게 아니라 이 오름 뒤에 누가 있는지 이걸 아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흐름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는 고래들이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서 빠지는지, 자, 이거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이런 실시간 흐름, 고래 지갑 움직임, 거래소 유출까지 저희가 다 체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거기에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자, 매수 당연히 누구나 중요한 거 알고 있죠. 자, 근데 매수보다 중요한 건 뭐였죠? 매도입니다. 자, 매도에서 뭐가 나와요? 수익이 나오는 거죠. 자, 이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저희가 실시간으로, 어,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요. 꼭 중요한 결정을 내리시기 전에 한 번쯤 확인을 하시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